안녕하세요, 야매카닉입니다. 주행 중 타이어 쪽에서 나는 잡음으로 의뢰받았어요. 차를 들어 올리고 상태를 확인해 볼게요. 처음 시험 주행에서는 타이어 회전과 같은 주기로 소리가 나서 브레이크 패드를 의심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를 떼어내고 돌려봤는데 여전히 같은 소리가 나네요. 그러면 다음으로 의심해야 되는 부분이 허브 베어링이었어요. 베어링에는 쇠구슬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깨져서 특정 각도에서만 소리가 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손으로 돌려가면서 이리저리 찾아봤는데 우연히 비슷한 소리를 찾았어요. 이 소리랑 너무 유사한 거예요. 그래서 베어링도 아니라고 생각돼서 좀 더 찾아봤는데 그러다가 디스크 안쪽에 끼어있는 볼트를 발견했어요. 암만 시도를 해봤는데 안 빠져가지고 그냥 캘리퍼를 뜯어낼게요. 앞만 봐도 자동차에 사용되는 볼트는 아닌 것 같고 도로에 떨어진 볼트가 어디서 튀어서 들어간 것 같아요. 원인을 제거하고 캘리퍼를 다시 장착하고 또 소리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장착 전에 접촉면은 와이어 브러쉬로 녹슨 부분을 제거해서 평평한 상태로 만들어 줬어요. 완전히 다 조립하기 전에 소리를 들어보면 다행히 소리가 없어졌네요. 볼트를 조이고 토크를 해줄게요. 브레이크 패드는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교환하지 않고 다시 꼽아주기로 했어요. 패드 접촉면도 장착하기 전에 먼지를 잘 털어줍니다. 브레이크가 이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디스크를 잡아줘요. 그래서 여기가 마찰이 되는데 이 마찰면에는 브레이크 윤활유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윤활면이 아주 스무스해졌어요. 브레이크 캘리퍼는 한번 빼면 공간이 좁아가지고 딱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럴 때는 브레이크 패드와 이 미는 장비를 가지고 실린더를 뒤로 밀어줘야 해요.
이 부분이 빗물에 녹슬어가지고 먼지가 껴있으면 타이어가 삐뚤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자동차는 아주 깔끔하네요. 타이어 안쪽도 청소해 줄게요. 처음 문진으로는 브레이크 패드, 라이닝, 베어링 쪽을 의심을 했었는데 다행히 사소한 문제로 문제점을 금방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수리비는 총 빵원 들었습니다. 야매카닉이었습니다.